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열왕기하 23장입니다. 요시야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요시야의 대대적인 개혁 작업이 시작됩니다. 요시야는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이 세워놓았던 우상 숭배의 장치들을 모조리 허물어버립니다. 오늘 말씀을 읽다 보니 참으로 놀라운 구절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 등의 말씀입니다. 요시야의 개혁 작업 가운데 들어있는 목록들인데, 이 말씀들을 보면 그동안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상태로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온갖 우상 단지들이 득실득실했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와 아몬의 시대에 우상 숭배가 하나님의 성전까지 이제 침범해 들어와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 있을까요? 어쩌면 사람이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서 후한무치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양심이 화인이 맞은 행위라고밖에 할 수가 없을 악행이 저질러졌습니다. 요시야는 이 모든 것을 그야말로 짓밟아 버렸습니다. 요시야의 개혁 작업을 보면 그가 얼마나 작심했는지, 얼마나 우상숭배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지를 절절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의 요시야는 한마디로 파괴하는 왕입니다. 물론 그 파괴는 거룩한 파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요시야의 이런 행동, 이런 마음과 행동이 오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합니다. 죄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속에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죄악의 도성들을 아까워하지 말고 사정없이 부수고 허물어 버려야 합니다. 먼저 허물어내지 않고는 제대로 설 수가 없는 법입니다. 아무쪼록 생명 아닌 것, 진리 아닌 것, 천국길 가는데 방해되는 것, 무거운 짐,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허물어버리고 끊어버리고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고 오늘도 천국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